준비된 자료에 의해서 어, 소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질문 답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홍보가 된 사항이다가 보니까 좀 알려진 사항이지만은 우리 보건소 입장에서 볼 때는 금년도에 가장 중점 추진 과제이고 상당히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오늘 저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어, 가장 중요한 것이 부천시 치매센터를 개소하는 문제입니다. 부천시 치매센터는 어, 부천 그 시립 노인전문병원을 위탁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노인전문병원 내에다가 어, 이 층에 삼십팔 병을 확보를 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운영 인력으로는 어, 의사와 간호사 네 명, 그리고 사회복지사, 행정운전하는 분을 포함해서 총 여덟 분이 어, 치매센터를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저희 치매 사업은 우선 첫째로 그 가장 중요한 것이 치매 환자를 조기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치매 환자를 조기 발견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 치매로 진행되는 것을, 어, 늦출 수가 있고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 처음에 조기 진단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보건소에서는 치매 선별검사를 확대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어, 금년도에 그 보건소에서는 어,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아, 육천이백사십 명에 대해서 선별검사를 할 계획입니다. 부천시 노인 전, 저, 전문병원 내 치매센터를 설치해서 그, 거기서도 한 팔천칠백사십 명의 치매 선별검사를 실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 기관과 협력을 체결을 해서, 어, 치매를 관리해 나가도록 하겠고, 또 부천시 노인, 시립노인 전문병원에는 아, 치매 전문병동을, 어, 확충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현재, 어, 현재 그 이백 병상으로 운영되고 있는 병원에 사십팔 병상을 확대해서 사십팔 병상을 중증 치매 환자 전문 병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금년도 그 구월 이십일일은 치매 극복의 날로 지정을 해서 각종 그 치매로부터, 어, 사회적 인식과 우리가 실, 저, 치매를 관리해 나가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치매 극복의 날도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치매에 대한 선도도시로 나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구, 국립치매센터 등도 유치를 해가지고, 어, 또 그 국도비를 또 확보를 해서 치매 사업을, 어, 중점 사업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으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평생 건강 행복한 경로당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사업도 마찬가지로, 고령화사회에 대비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 사업은 부천시 계양구에서 운영되는 사업을 벤치마킹해서 현재 우리 부천시에서도 도입하려고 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년도는 소사구 지역을 우선적으로 시범사업으로 추진을 해보고 어, 문제점을 보완한 다음에 부천시 전 지역으로 확대 운영해 나갈 그 계획으로 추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업 계획을 보시면은 그 사업은 이월부터 십이월까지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어, 대상은 소사구 관내 백삼 개 경로당, 어, 삼천오십일 명을 대상으로서 추진하는데 그 중에서 경로당 육십 개소를 우선적으로 선정을 해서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시 그 소산노인회와 또 그 의료기관 건강보험공단 등과 협력을 해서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오 개 영역을 대상으로 사업을 할 계획이고, 어, 현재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인력은, 어, 간호사 아, 이 명을 기간제로 채용을 했습니다. 오 개 영역은 혈압, 혈당 검사 등 건강을 관리하는 기본 그 검사와 상담을 할 계획이고요. 만성질환 예방 및 관리 교육, 어, 노인 치매 및 우울증 선별 검사와 뭐 웃음치료 검사, 웃음치료 등, 또 어르신 그 치아를 관리해주는 그 구강 사업, 그 다음에 그 노인 운동과 재활 교육 사업 등을 할 계획입니다. 이런.